서울시가 한국전기공사협회, 대한전기협회와 손잡고 전국 지자체 최초의 건축전기설비 내진 설치 요령 개발에 나섰습니다. 아울러 이에 따른 품셈 제정에도 앞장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건축물 내진 설계를 의무화한 데 발맞춰 전기공사 현장의 내진 설치가 한층 체계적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11월 건축물의 구조기준 등에 관한 규칙을 개정하고 건축물 전기 비구조 요소에 대한 내진 설계를 의무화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 서울시와 전기공사협회는 전기공사 현장의 내진설계 도입을 위한 명확한 기준 마련을 위해 이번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도적인 규정은 만들어졌지만 현장에서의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은 제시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국토부에서 건축물 내진 설계 기준에 대해서 2018년 11월에 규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현장에서 적용하기가 구체적이지 않아서 이에 대해서 방법, 사례 등을 담아서 좀 구체적으로 현장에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번에 요령을 만들었습니다.
내진 설치 요령을 통해 전기공사 현장의 혼란을 예방하는 한편 보다 정확한 내진 설계를 반영해 최근 사회적 화두인 안전 확보에도 공을 들인다는 게 서울시의 복안입니다. 전기신문 윤대원입니다.